예수 그리스도의 의, 또 교회를 위한 그 의가 전체 구원의 성도의 삶의 가정에 미치기 때문에 성도가 거룩해지는 것과 마찬가지로 교회는 분명히 자라감이 있습니다. 이 자라감이라는 것은 어떤 부흥이라든지 그런 개념과 바로 연결되지는 않습니다. 교회의 어떤 하나님의 뜻, 또 시대를 통하여서 교회가 성숙해 가는 것, 우리가 뭐라고 이리적으로 규정하기 어렵지만은 교회의 자라감은 성도의 자라감이요, 또 성도의 성화 과정에서의 자라감이 당연하듯이 교회에도 그러한 자라감이 있는 것입니다. 자람이 없다 하는 것은 단순히 머무는 것이 아니라 죽은 것입니다. 이 자람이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은 완전하지 않다는 측면에서 미래지향적입니다. 지금은 부족하다고 여겨지는 바가 바로 자람에 있어서 당연한 바입니다. 다 됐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더 이상 자랄 수 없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지금은 부족한 반면에 또 자람이라는 것은 그 가능성이 지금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부족한데 불가능하다면 또 자람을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족하나 미래에 완전해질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그 측면이 이 자람이라는 데는 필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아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도의 삶을 살지만 여전히 부족하다. 달려갈 길이 있고 또 붙잡힌 바 된 그것을 붙잡으러 가야 되고, 내가 다 완전한 종이라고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한다 했잖아요. 무익하고 나는 게으르다 이렇게 말하라 그랬잖아요, 마지막에. 그러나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부족한 것은 분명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씨가 이미 생명을 담고 열매를 그 안에 기호로 담고 있듯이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로 지금 부족하지만은 가능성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라간다는 말을 단순히 부정적으로만 파악해서 불완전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말씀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우리가 이것을 추구한다고 해서 지금은 불완전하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아이가 자라서 어른이 되는 것이 마땅한 이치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어른이 완전하고 아이가 불완전하다 그렇게는 말하지 않습니다. 아이는 아이의 때에 또 마땅히 주시는 은혜가 있고 또 아이로서 마땅히 행해야 될 일이 있고 아이는 불완전하고 어른은 완전하다 그런 것은 맞지 않죠. 우리가 자라가는 데에는 자양분이 필요합니다. 자라는 양분, 자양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냥 자라지 않고 자양분이 있어야 되는데 말할 바도 없이 우리가 자라가는 자양분이 바로 그리스도의 의요, 그리스도의 공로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언뜻 보면 쉽게 이해될 것 같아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하다. 이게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여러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지만 그리스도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함을 누리는 것, 또 우리가 그리스도와 닮아가는 것, 여러 가지 설명할 수 있지만은 본문에 대해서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하다 이라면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신 그 의를 다 누리는 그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리스도를 닮아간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의를 누린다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의를 다 누리는 사람이 자라가는 사람입니다. 내가 무슨 자질을 내세워서 내가 무슨 자기 개발을 해서 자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다 누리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가을에 튼실한 열매를 맺은 그러한 과실은 열매를 여름에 태양을 누린 것이잖아요. 여름에 태양을 충분히 누리고 그 토양의 양분을 충분히 누린 것이 뭐예요? 가을의 열매잖아요. 가을의 열매가 특별히 자기가 열매를 맺겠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충분히 햇빛을 받아야 될 때 받고, 은혜를 받아야 될 때 받고, 은혜를 피하고 말이죠. 음지에 거하고 그러지 않고 충분히 하나님의 참빛에 거하고, 또 하나님의 양식, 또 하나님이 가라지 않는 생수, 주님이 주신 양식, 생수, 그것을 먹고 마시면 충분히 누리는 것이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것입니다. 뭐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는 충분히 받아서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복된 것입니까? 얼마나 감사한 것입니까?
뭐 수행을 해서 도를 닦아서 뭐 금욕을 해서 그래서 우리가 어느 경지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잘 받아 누리면, 그래서 그리스도의 의를 충분하게 안전하게 누리는 것이 바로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이 너무나 우리에게 은혜롭게 와닿죠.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신 일을 장성하게 충만하게 우리가 누리는 것인데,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누리는 방법을 찾느냐? 그것이 바로 13절 앞부분에 믿는 것과 아는 것, 다른 것이 아니다 하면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되어. 물론 이거 하나라는 말씀은 교회를 향한 지금 말씀이죠. 사도 바울은 4장에서 계속 4절 5절 성령도 몸도 믿음도 세례도 주도 하나요. 여기에서 또 뭐요? 믿는 것과 아는 것도 하나요. 교회를 향하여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라. 다른 것이 없습니다. 같이 합니다. 믿어 아는 것. 믿어 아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로 믿는 것과 아는 것을 따로 생각하지 말고 믿어서 아는 것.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알아서 믿는 것이 아니라 믿어서 아는 것. 곧 믿는 것이 아는 것입니다. 믿어서 알므로 교회가 그 지식 가운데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온전한 사람은 이 믿음에 무슨 공로가 붙고 처음부터 그렇지 않습니다. 로마 캐톨릭은 여러 가지 나누어서 내실적 믿음이니 또 형식적 믿음이니 해서 공로가 있는 믿음은 또 내실이 있고, 그래서 그 믿음은 또 우리에게 하나님이 베푸시는 공로가 더 있고 그런 게 없습니다. 우리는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돼요. 믿어 아는 일에 하나가 되는 것. 그것이 곧 온전한 사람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참 귀한 말씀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 그리스도를 믿고 그가 우리의 주시고 그가 누구시며 그가 무엇을 행하셨으며 그가 무엇을 가르쳤는가. 이 세 가지를 우리가 그냥 복음이라 하면 돼. 그가 누구시며 그가 무엇을 행하셨으며 그가 무엇을 가르쳤었는가. 이것을 바로 믿어서 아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가 힘쓸 한 일이고 그 한 일에 우리가 장성한 사람이 된다라고, 하나가 되어서 장성한 사람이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편에 요구되는 것은 믿음밖에 없습니다. 오직 믿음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으십니다. 다른 것은 요구하지 않습니다. 믿어서 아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믿음의 제1요소가 지식입니다. 우리 자주 나누지 않습니까? 믿음의 첫 번째 요소가 바로 지식입니다. 그래서 모르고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알고 믿는 것이고, 달리 표현하면 믿어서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는 것이고, 로마서 10장 17절에 우리 편에 요구되는 것은 믿음밖에 없어요. 어떻게 자라느냐? 믿어서 아는 것이 자라는 것입니다. 믿어서 아는데 그 믿어서 아는 지식이 그저 세상적인 그러한 능력 없는 그러한 머리에 머무는 그러한 인식적인 동의에 그치는 그러한 지식이 아니라 그 지식은 생명의 지식이고 그것이 우리 안에 아는 즉 우리 안에 역사하는 그런 역사하는 열매를 맺는 그러한 지식이 바로 하나님을 아들을 믿어서 아는 것입니다. 다른 것은 전혀 없어요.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을 때는 오직 믿음이고, 그리고 거룩해지는 것은 또 다른 측면에서의 어떤 우리의 의가 있어야 되고, 그래서 결국은 성화는 의가 자라가는 것, 그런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로마 캐톨릭은 의의 증가 교리가 있어서 칭의 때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내 선행을 합해서 합력하고, 성화 때는 그 나에게 도와주신 그리스도의 의에다가 나의 의를 더하여서 의의 증가 교리가 있단 말이에요. 증가 교리가 없고 의의 증가 교리가 있다면 의가 늘어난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의의 증가 교리가 없습니다. 성화는 의가 증가하는 것이 아닙니다. 의를 충만히 누리는 것입니다. 그 의를 충만히 누리는 것을 이미 인쳐주십니다. 그게 칭의입니다. 바로 알아야 돼요. 칭의 때는 의가 부족하고 성화 때 의가 자라가고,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칭의 때 이미 성화에 누릴 충만한 그 구원의 전과정의 의, 그것을 인쳐주시는 거예요. 칭의 때. 그래서 우리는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 곧 끝까지 끌고 가시는 견인을 그 순간 인쳐주시는, 성도의 견인이 칭의 때 인침을 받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아니겠습니까? 다른 것이 여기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우리가 옥에 갇혀 있어요. 지금 세상은 참 힘들어요. 또 교회의 부흥이 필요해요. 아마 사도가 바깥에 있는 성도들에게 요구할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이렇게 선행을 해라, 저렇게 행실을 보여라. 물론 그런 것이 다 있어야 되지만 핵심은 뭐냐 이 말이에요. 지금 핵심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라. 이 말씀을 그대로 우리가 이제 주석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일, 믿는 일과 아는 일, 그러니까 믿어서 아는 거예요. 믿음의 제1요소가 지식이고, 이 믿음은 에베소 2장 8절에 선물로 주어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선물로 주어지는 믿음으로 아는 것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다 이루신 의를 누리는 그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라. 이것이 우리의 구원이에요. 이것이 로마서 이제 나중에 8장 32절, 8장 30절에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또 거룩하다 하시고 그리고 영화롭게 하시는 그 전체의 구원의 의를 우리에게 믿음으로 주셨다. 그래서 오로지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하나인데 그것이 바로 믿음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그 믿음도 공로가 없다 이 말이죠. 그 믿음에는 우리의 공로가 없다 이거예요. 믿음도 선물로 주신 것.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13절 14절 지금 전체 이 문맥은 교회를 향한 그러한 권면이라고 보건대 교회가 이것부터 하나가 돼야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알고 그의 의를 충만히 누리는 그 겸손한 가운데서 다 이루신 의를 받아 누리는 그것이 진정한 언약 공동체고 그것이 진정한 교회이지, 교회가 이 외의 것이 주도가 돼서는 안 됩니다. 교회예요. 물론 교회에 우리가 여러 가지 이름을 붙일 수는 있지만은 무슨 사회사업 이런 것을 교회의 전면에 내세워 가지고 우리 교회는 노동자를 위한 것이니 우리 교회는 가난한 자를 위한 것이니, 물론 귀한 사업입니다만은 그게 교회의 본질을 이루지는 못합니다. 교회의 본질을 이루지는 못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다 이루신 의를 그를 믿어 충분히 누리는 그것이 교회의 본질이고 그 안에서 하나가 되고 그 안에서 성도들이 자라가고 그 안에서 화평하고 그 안에서 누리는 것이 바로 교회의 본질입니다.
이러한 교회의 본질 가운데서 특별히 14절에 보면 어느 시대든 이러한 이방의 그러한 유혹과 궤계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초대교회로. 그러니까 요새는 우리가 이단이 참 뭐 행행한다 이렇게 많이 하고 말세 이단이 많다 하지만은 사실상 언제나 초대교회에서부터 벌써 이런 이방 사술이 많고, 우리 한번 갈라디아서나 고린도서나 보면 또 요한 우리가 복음이나 또 요한 그 서신들에 보면 벌써 이단이 많다는 걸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부터 우리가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뭐가 어린아이입니까? 그러니까 저는 어린아이다 이러면 행실이 뭐 받기만 하고 뭐 행실이 자기가 무슨 봉사를 안 하고 이런 사람이 어린아이다. 저는 그렇게 해석하는 것은 조금 좀 무리라고 생각해요. 그거는 결과적인 이야기고, 어린아이는 뭔지 압니까? 잘 받아 누릴 수 모르는 사람은 어린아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신 것을 그것만이 온전하다 하고 받아 누릴 수 있어야 되거든요. 예수님의 의만이 온전하다고 받아 누릴 수 있는 사람은 순교라도 해요. 순교라도 한단 말입니다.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의, 그것만이 우리의 구원의 의고 그것만이 우리를 살리고 그것만이 우리를 온전케 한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 장성한 사람이에요. 어린아이는 이것저것 자꾸 눈을 돌리는. 그래서 바로 다음에 뭐예요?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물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마 우리 여러분들께서 동역자를 구한다면 누굴 구하겠어요? 누가 나와 함께 영원히 참 함께 바울과 실라 같이 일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누구겠어요? 끝까지 한 마음을 가지는 사람 아니겠어요? 흔들리지 않고. 그렇잖아요. 그래야 동역하잖아요. 동역하는 사람이 딴 데 가서 딴 말 듣고 저 말 들으면 또 저렇게 흔들리고 저렇게 말하면 저렇게 흔들리고 그렇거든요. 바로 그게 어린아이예요. 여기 어린아이는 순수하다는 뜻이 아니에요. 여기 어린아이는 뭐예요? 아직까지 마음을 정하지 못한 갈대같이 흔들리는 이건 부정적인 의미예요. 여기는. 성경에서 어린아이가 순수하고 좋게 쓰이기도 하지만 여기에서는 어린아이는 뭐냐 하면 귀가 얇고 도무지 마음을 정하지 못하고 어쨌든 한 가지 가지고 좀 파야 되거든요, 우물을. 그게 어떤 사람은 한 달 가고, 어떤 사람은 두 달 가고, 어떤 사람은 10년 가고, 어떤 사람은 30년 가고. 그 단위가 있어요, 단위가. 그때 인내를 보여야 되고, 그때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요동치 않는. 아무리 말이 많고 뭐 해도요, 규칙적으로 못하는 거, 그게 아무것도 열매를 못 맺어요. 벌려놓는 건 누구라도 해요. 그걸 얼마나 규칙적으로 하느냐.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게 요새 요구되는 덕목이에요. 이번에도 우리 학교에 어느 목사님 한 분 오셔서 목회하는 예안을 말하는데, 목사님은 예배 마치고 1시간 기도하고 가는데 전도사님들은 5분 후면 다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10분 전에 오는 전도사님은 없대요, 교회에. 그래서 저도 항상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진실에 거하고 부지런하라. 교회 문을 최고 먼저 열어라. 그게 복이다. 근데 그분의 말씀이 아주 은혜로 말씀을 전했는데 그 말씀을 해요. 목회를 해보니까 참 뭐 그게 아니다. 전도사님 뒷모습에 기도하는 모습을 읽을 수 있어야 되는데 뭐 설교를 유창하게 하고 프로그램을 쫙 나열하고 이런 방법이 있다 저런 방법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 그런 사람은 그렇게 필요하지 않더라 이거예요. 교회에 부교역자 써보니까 그런 이제 이야기하는 것을 제가 들어봤는데 왜 그게 저에게 그렇게 와닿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조금 느끼는 게 그런 게 있어요. 옛날에 소래교회당에 자리가 없어요. 저는 거기 가면 신발을 옛날 신학교 다닐 때부터 제가 그렇게 했던 버릇이 있어가지고 다른 학생들 신발을 가지런히 놔줘요, 제가. 그게 또 그렇게 사랑스럽고 또 우리 학생들이니까 신발을 가지런하게 소래교회당 가서 놔주는데 요새 놓을 신발이 없어요. 세 켤레, 네 켤레. 뭐 두 쪽 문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한 네 켤레, 저쪽에 한 세 켤레. 옛날엔 거기가 모자라가지고 기도처가 모자라 그 위에 뭐 전등을 밝혀달라. 그리고 그 산에 그 위에 그 어두운 데서부터 막 초 같은 거 가지고 초는 거, 뭐 전등 같은 거 가지고 그 산에서 기도하고 또 밑에 그 중간에 또, 예, 그냥 막 임시 막사같이 만들어가지고 그 자리만 깔아놓고 기도하면 막 벌레도 들어오고, 예? 그것도 작은 데도 있고, 그게 또 작은 데는 뭐 어떨 때는 혼자도 두세 사람밖에 못 들어가니까 두세 사람이 또 가서 기도 나누기도 하고.
모르겠습니다. 이런 것을 또 온고지신이다, 뭐 옛날만 찾는다라고 비난할지 몰라도 이게 뭐가 옳은 건지 한번 많이 생각해 봅니다. 한 가지 같아요. 여기 보면요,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요동하지 않게 하려함이라. 믿어서 알고 요동하지 않. 좀 기본을 해야 된다. 이거 기본을 잘한다고 좀 하지 말고 기본을 좀 해야 된다. 예배 안 빠지고, 예. 그리고 예. 말씀 충만히, 예. 그때그때 충실히 듣고. 우리 성도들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예. 다 뭐 이런 게 많단 말이에요, 요새. 그걸 오늘 여기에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무엇을 한다라기보다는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13절과 14절을 통하여서 읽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가 충만히 받아 누리는 것. 이 받아 누리는 것에 열매로서 윤리가 따라와야죠. 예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지 않고 내 삶을 이야기하는 사람은 다 교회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 주님이 나에게 주셨다. 받아 누리는 데서 장성한 분량으로 가는 그게 자라가는 것이지, 내가 뭘 한다고 하면서 자라가는 것은 다 그게 교회의 분재거리예요. 그게 팔을 만들고 그게 안 됩니다, 여러분들. 내가 뭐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받아 누리는데 전문가가 되는, 받아 누리는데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그래하여 그 가운데 감사 감사하면서 흔들리지 않고 뭘 먹어야 될지 아는 거죠. 뭐가 꿀이고 뭐가 독인지 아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의만을 탁 받아 누리고 요동치 않고 흔들리지 않고 이저저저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어머니의 모유만을 먹듯이 아이가 그게 바로 장성해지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너무 요새는 줄기가 많지 않냐, 영적으로. 여기서도 무슨 매스컴의 소식, 저기서도 매스컴의 소식, 뭐 기독교 방송도 얼마나 많고 또 무슨 클릭만 하면 설교도 너무나 많이 뜨고, 예? 장안의 유명한 설교자니 뭐 막 많이 뜨고 하니까 이거 들어보다 저거 들어보다 저거 들어보다, 참 이런 것들이 오늘날 영적인 그러한 모습이 아닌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진정한 어른은 누구냐? 잘 받아 누리는 것이다. 잘 받아 누리는 것이다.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믿고 아는 것에 하나가 되어 온전하게 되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충만히 자라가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 은혜를 저희들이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잘 받아 누리고 그 가운데 감사하고 그 가운데 우리가 주를 위해 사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옵고, 어린아이와 같이 이 여기 기웃 저기 기웃 하지 않게 하시고 마음을 정하여서 주 예수 그리스도만 붙들고 요동치 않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한날 예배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특별히 우리 김은진 전도사의 불쌍히 여겨주셔서 처소에도 은혜를 더하여 주님의 놀라운 은총, 주일에 복된 은총이 그에게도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